안녕. 자기, 오랜만이지. 자기가 아닌가? 오랜만이네. 다름이 아니라 난 아직까지 자기를 못 잊겠어서 말이야. 그래서 음, 우리 자기가 좋아하는 분이랑 자기랑 이렇게 데리고 왔어. 어때? 나의 서프라이즈가 좋지 않아? 있잖아. 그렇게 당황하는 표정 지으면 너무 귀엽잖아. 너무 좋아. 그런 표정. 이렇게 우리가 같이 마주보고 앉아있는 게 얼마만인지. 음, 한, 한 달도 안 됐지 않았나? 근데 우리 자기는 이딴 년이랑 놀고 있네. 그럴 수 있어. 거기 있는 여성분 조금 닥쳐주실래요? 자꾸 그렇게 소리치셔봤자 들리지도 않고 시끄러워요. 그쪽 입을 꼬매버리기 전에 조용히 해주실래요? 얼마나 소리 질렀으면은 입을 막아도 소리가 엄청 새어나와. 그냥 입에 수건 같은 거 물려놓고 꼬매버릴 테니까 그만 시끄럽게 해줄래요? 난 지금 우리 자기랑 이야기 중이잖아요. 안 그래요? 부탁할게요. 자기, 전현이 자꾸 시끄럽게 하는데 어떻게 할까? 나는 전현 입을 꼬매버리고 싶은데 자기 생각은 어때? 아니야? 아, 아니야. 아, 꼬매는 거 말고 입에다 물리고 꼬매라고? 알았어. 역시 우리 자기. 역시 내 맘을 너무 잘 알아. 들으셨죠, 여성분? <laughs> 좀 이따가 저랑 긴밀하게 있어요. 우리 자기는 피 같은 거 무서워해서 그런 거 막 보여줄 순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이 조금 양해를 좀 해주세요. 자기야, 어때? 나 보니까 좋지? 오랜만에 보잖아. 안 좋아? 아, 좋아, 줘야 될 텐데. 자기야, 맞다, 맞다. 우리 자기가 좋아하는 선물 가지고 왔어. 응, 자기가 좋아하는 단 것도 갖고 왔고, 우리 자기가 좋아하는 먹을 것도 갖고 왔는데, 좀 이따가 먹을래?
그리고 자기가 여기서 조금 그래도 즐거운 생활을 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나를 다시 사랑해줘야 될 것 같아. 우선 자기는 이제 세상엔 없는 사람이니까 죽어버린 사람이거든. 그래서 아마 실종 처리된 지 좀 있어야지 사람이 죽었다고 하는데 그게 오 년으로 알고 있거든? 오 년 동안 좀 우리 같이 살고 오 년, 십 년, 백 년 영원히 같이 살자. 그리고 여보야, 여기는 지하여서 아무리 소리 질러도 소리가 잘 안 새어나가요. 그리고 자기도 알다시피 여기는 다 처리가 되어 있지, 방음 처리가. 그래서 우리 여보가 아무리 소리쳐도 뭔 짓을 해도 다 안 돼. 그리고 지금 자기는 나를 위협할 물건도 없고, 그리고 행동도 못하고 묶여있잖아. 내가 바보인 줄 알아? 우리 자기를 어디선가 도망가면 지옥 끝까지 찾아갈 거야. 그리고 조금 팔은 아프겠지만 영원히 일해줘야겠어. 아, 맞다, 자기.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도 못하겠네. 미안. 왜냐면 자기가 이렇게 납치돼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메신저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저 전현이랑 자기 폰을 부셔놨어. 그래서 어쩔 수가 없달까? 그리고 요새 또 좋아져가지고 위치 추적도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오는 길에 부셔놨지. 여기가 어딘지는 모를 거야. 왜냐면은 나밖에 모르는 장소니까. 그럼 자기는 알 수도 있겠다. 내가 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땅을 샀다고. 우리 자기는 나한테 관심이 있다면 어딘지 정도는 알겠지? 이 정도 해줬는데 뭐 어떡해. 이 정도면 많이 알려줬지. 그쵸, 여성분은 어떻게 처리를 할지 조금 고민이에요. 우리 이쁜 자기한테 더럽히신 분이니까. 그에 따른 거는 하겠죠? 그래서 뭐가 좋을지 조금 고민이에요. 음, 저는 그렇게 쉽게 안 죽일 거예요. 쉽게 죽이는 것도 행복이죠.
음, 어디선가 들었는데 깔끔하게 죽이는 게 행복이라고. 그러니까 저는 당신이 아파서 요동치도록 할 거예요. 우리 자기는 그런 거 못 보니까 아마, 음, 소리는 들려도 되겠다. 그치? 그러면은 여기를 가릴 수 있는 천막 같은 거? 천막? 아니, 나 커튼이 좋겠다. 커튼을 쳐가지고 보여줄게, 우리 자기한테. 자기는 피만 못 보는 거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치? 우선은 입을 꼬매버리고, 아니다. 입을 꼬매버리면 소리를 들을 수가 없잖아. 음, 입은 나중에 꾸미도록 해요. 이제 할 거 다 하고 이제 조금 너무 시끄럽다 싶으면 꾸밀게요. 아, 맞다. 자기야. 자기도 말 안 들으면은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어차피 내 물건인데 내가 흠집내도 상관없잖아. 그래도 자기가 음, 어느 정도 생활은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을게. 어, 우선은 저쪽 여성분. 아, 맞다. 자기 손, 손 좋아했지, 손. 아, 저 손 이쁜 여자 좋아했었어. 그래서 나는 손이 안 이쁜데 우리 자기는 손 이쁜 여자 좋아하더라고. 음, 그러면은 음, 손톱, 손톱 없어가지고 이제 뭉툭한 손 보는 건 싫어하겠지? 여성분 잠깐 손 좀 주실래요? 손이 이쁘게 생겼네. 희고 가느다랗고 살짝 필주도 보이면서. 음, 어머, 손에 네일 아트도 하셨네. 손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그러면은 어차피 사람은 죽으면은 어, 남기는 게 없으니까 손톱을 나의 전리품으로 만들어 버릴게요. 음, 손톱 이쁘다.
걱정하지 마요. 조금 손도 뽑는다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뭐 그냥 뽑는 건데. 생각해봐요. 발톱도 뽑는데 손톱이라고 못 뽑겠어요? 어쨌든 좀 이따 봐요. 자기, 자기 이분 손 이쁜 거 봤지? 내가 손톱 뽑아서 줄게. 자기도 가질래? 자기가 좋아하는 여성분의 손톱이잖아. 얼마나 좋아. 나도 저런 거 자기한테 받고 싶지만 우리 자기는 그런 거 싫어하잖아. 아닌가? 아, 맞다. 피를 못 봐서 무서워하려나? 음, 그럼 내가 자기, 우리 저 여, 전현 손톱 반이랑 전현 손톱 반이 반은 자기가 갖고 반은 내가 가질게. 어때? 좋지? 자기야, 전혀 우는 게 걱정돼? 그럼 울지도 못하게 눈을 뽑아버리면 되나? 걱정하지 마. 나만 봐. 전현이 무슨 상관이야. 안 그래? 그치? 그러니까 나만 봐. 나는 그러면 전현의 손톱을 뽑기 위해서는 벤치가 필요하겠지? 나 벤치 갖고 올게. 자기 여기서 가만히 있어. 음, 금방 다녀올게.